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검은 사막 모바일에는 정말 많은 클래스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중에 어떤 클래스의 조작 난이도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레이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높은 조작 난이도로 인해 중도 하차하게 되는 클래스인 레이븐의 전승 기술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레이븐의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 레이븐을 플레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레이븐의 클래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추천드리는 레이븐의 전승 기술과 PVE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이븐은 리퍼의 망자유린과 카르티안의 악몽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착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망자유린은 높은 타격수를 가진 근거리 스킬로 출혈 효과와 이동속도 증가 효과도 적용되며, 카르티안의 악몽은 레이븐에게 있어 아주 중요한 어둠의 조각 사용을 통해 공격력 증가가 가능한 높은 딜량의 원거리 스킬입니다. 두 가지 스킬은 정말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효과는 타격 대상의 정신력 흡수 및 전투 자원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여 취향에 맞게 선택하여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전 원거리 공격 스킬인 카르티안의 악몽을 착용하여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레이븐은 기술을 사용하지 않아도 5초마다 한 개씩 자연적으로 생성되거나 기술을 사용했을 때도 생성되는 어둠의 조각이라는 지속기술이 존재하는데요. 이 어둠의 조각이 생성 시에는 15초간 모험가에게 주는 피해량이 10% 증가하며, 이 생성된 조각을 사용하면 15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이 10% 감소되고 모든 우두머리 피해량이 10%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이븐은 모든 콘텐츠에서 이 어둠의 조각을 사용하는 스킬들의 활용이 아주 중요한 클래스인데요. 어둠의 조각은 심화 설정을 하는 것처럼 해당 스킬의 조각의 적용 유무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조각을 사용하는 스킬들은 정말 많은데요. 먼저 어둠 폭발은 기술 사용 시에 어둠의 조각 1개를 소모하여 10초간 공격력 60이 상승하고, 전승 기술인 카르티안의 악몽은 타격 성공 시에 어둠의 조각 1개를 소모하여 10초간 공격력 60이 상승됩니다. 그리고 레이븐의 주 공격 스킬인 멸망의 꿈은 어둠의 조각 3개를 소모하여 타격 피해를 30% 증가시킬 수도 있고, 어둠의 파도는 조각 1개를 소모하여 공격 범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착취의 기운은 타격 대상의 공격력을 10초간 하락시킬 수도 있는데요. 이 외에도 레이븐의 기동성 스킬인 까마귀 불꽃은 어둠의 조각을 사용하면 기술 사용 중에 적과 충돌하지 않게 되고, 까마귀 돌진과 어둠의 그림자는 어둠의 조각을 사용하면 사용 횟수 증가와 PVP 콘텐츠에서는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에 레이븐은 모든 콘텐츠에서 이 어둠의 조각 사용 여부에 따라 효율이 달라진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자동사냥 스킬 구성은 앞에서 말씀드린 어둠의 조각을 사용하면 공격력 증가와 타격 피해 증가, 그리고 공격 범위가 증가하는 기술을 포함하여 자동사냥 효율이 가장 높게 나타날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는데요. 이 중 착취의 기운만 어둠의 조각을 해제해 주시고 나머지 스킬들은 모두 어둠의 조각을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레이븐의 계열은 아히브를 메인으로 하여 R과 라브리프 중에 하나를 서브 계열로 적용하시길 추천드리며, 레이븐은 정신력을 소모하여 어둠의 조각을 추가적으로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력 회복 기억각인은 최소 30% 이상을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승 기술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카르티안의 악몽 대신 그림자 분출을 착용하여 자동 사냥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레이븐의 PVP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레이븐은 본게임의 많은 클래스 중에서 조작 난이도가 높은 클래스로 유명한데요. 그중 한몫하는 부분이 바로 기동성 스킬들입니다. 레이븐의 기동성을 담당하는 스킬들은 첫 번째, 조각 사용 시 재사용이 가능하고 공격 준비 중에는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고 공격 중에는 슈퍼아머가 적용되지만 어둠의 조각 사용 시 추가 기술은 투기장에서는 슈퍼아머가 적용되지 않는 까마귀 돌진, 두 번째, 기술 사용 중에 슈퍼아머, 피해 감소, 잡기 불가가 적용되고 어둠의 조각 사용 시 재사용이 가능한 즉시 발동 기술인 어둠의 그림자, 세 번째, 첫 공격 중에 전방가드가 발동되고 투기장을 제외한 콘텐츠에서 마지막 타격 시 슈퍼아머가 적용되며 심화를 ON으로 설정 시에 기술 동작이 변경되는 어둠의 업화, 네 번째, 모든 콘텐츠에서 기술 사용 중에 슈퍼아머가 적용되고 어둠의 조각을 사용하면 기술 사용 중에 적과 충돌하지 않게 되는 까마귀 불꽃, 마지막 다섯 번째는 레이븐의 주 공격 스킬이자 투기장을 제외한 콘텐츠에서 공격 준비 중에는 무적, 공격 중에는 슈퍼아머가 적용되고 심화를 ON으로 설정하면 순간이동 후에 까마귀 지대를 생성하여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밤까마귀, 총 5가지인데요. 이 기동성 담당 스킬들은 연계로 사용하면 더 좋은 효율을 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여 PVP 컨텐츠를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PVP 스킬 구성은 기동성 스킬들과 레이븐의 주 공격 스킬들, 그리고 전승 기술인 카르티안의 악몽을 포함하여 구성해보았는데요. 모든 기술들의 조각 설정과 밤까마귀의 심화는 모두 ON으로 설정해주시고 버프 스킬인 어둠 흡수는 참여하는 콘텐츠에 따라 첫 공격 시 전방가드가 적용되는 어둠의 업화와 변경하시면서 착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레이븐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콤보는 기동성 스킬인 까마귀 돌진과 까마귀 불꽃으로 상대방에게 다가가 밤까마귀와 전승 기술인 카르티안의 악몽으로 공격한 다음 어둠의 그림자와 멸망의 꿈의 빠른 연계로 마무리하는 콤보인데요. 이 중 까마귀 돌진은 어둠의 조각을 적용하면 투기장에서는 첫 번째 공격만 슈퍼아머가 적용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콤보는 어둠의 그림자나 까마귀 불꽃으로 상대방의 상태를 살피다가 원거리 공격 스킬인 멸망의 꿈이나 착취의 기운으로 공격한 다음 밤까마귀와 카르티안의 악몽 연계 후 까마귀 불꽃이나 어둠의 그림자로 마무리하는 짧은 콤보인데요. 이 중 밤까마귀와 카르티안의 악몽의 순서는 바꿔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레이븐의 태양의 전장 플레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레이븐은 대규모 전투에서 정말 손이 바쁜 클래스인데요. 4가지의 기동성 담당 스킬들을 자주 사용하면서 근거리 공격 스킬인 밤까마귀와 전승 기술을 포함한 3가지의 원거리 공격 스킬들을 주 공격 스킬들로 활용하면서 태양의 전장을 플레이해보신다면 생각보다 좋은 효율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레이븐의 월드보스 스킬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레이븐으로 월드보스를 제압해보니 최근 우두머리 피해량 너프와 신규 클래스들의 출시로 인해 예전보다 월드보스 보상이 낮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음과 같은 스킬 구성이 그나마 가장 높은 보상을 받았는데 레이븐으로 월드보스를 제압하실 때는 자동보다는 수동으로 플레이하면 더 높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주시고 전승 기술을 아직 배우지 못하신 분들은 카르티안의 악몽 대신 착취의 기운을 착용하여 월드보스를 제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레이븐은 먼저 전승기술의 추가로 인해 예전보다 자동사냥 효율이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동사냥을 제외한 다른 콘텐츠에서는 생각보다 손이 정말 바쁜 클래스라 연습이 충분하지 않다면 좋은 효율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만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기 힘든 클래스라고 생각했으며 전체적인 스킬들의 딜량이 심각할 정도로 낮고 기동성 스킬들이 많이 아쉬워 가뜩이나 스킬의 조작 난이도도 높은 클래스인 레이븐이 어떤 콘텐츠에 특화되어 있는 클래스인지 알 수가 없었는데요. 앞으로 밸런스 패치가 진행된다면 운영진 분들께서는 레이븐의 개선을 진행해 주신다면 매력있는 클래스인 레이븐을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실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레이븐의 전승 기술을 포함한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고 생각하는 레이븐의 클래스 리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TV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